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천이십 년 고일 구월 모의고사 이십구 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Although 비록이죠. 비록 it is obvious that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이것은 명백하지만, 자, obvious는 단어를 꼭 알아두실 게 evident, 그다음에 apparent 잡아주세요. apparent 스펠 제가 너무 못했어요. apparent와 evident, apparent. 이것은 이것은 명백하지만 that 이하가 that 이하가 뭐냐 하면 part of our assessment of food is 음식에 대한 우리의 평가죠. assessment 평가 단어 중요하고요. 요거는 evaluation 알아두셔야 되겠죠. 우리 음식의 평가의 일부가 is its visual appearance, 그러니까 시각적 외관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뭐 맛있어 보이는 걸 더 좋아하는 거죠, 우리가. 그죠? It is perhaps surprising. 이것은 또한 놀랍다. 역시 가주어 이 how 절이 진주어예요. 어떻게 시각적인 인풋이 입력 정보가 맛과 냄새를 override 할지. override는 우선하다. 그러니까 이 시각적으로 입력된 정보가 맛보다 더 중요한지는 정말 놀랍다 이거죠. 그러니까 중요하다는 거예요. 더 시각 정보, 시각 정보가, 그러니까 시각적인 입력 정보가 맛과 냄새보다 더 우위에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오케이. 일단 이 정도 읽어두고 여기 어, 단어 잡아두시고요. 어, 가주어 진주어 잡아두시고 넘어가 볼게요. 어, 여기는 외워야겠네요. 여기까지 외웁시다. 이건 이제 무슨 구문이냐면 주어 find it 목적격 보어 to부정사예요. 그러면은 어, it이 가짜 목적어고요. 얘가 진짜 목적어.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 뭐뭐 하다고 생각한다요. 뭐뭐 하는 것이 뭐뭐 하다고 생각한다. 여기가 주어, 동사, 가짜 목적어, 얘가 목적격 보어, 얘가 진짜 목적어. 그러니까 뭐뭐뭐뭐 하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한다 이거예요. 혹은 생각한다 아니면 알게 되다. 여기서 이제 알게 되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고 일단은 암기하시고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것이 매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것이 뭐냐 하면 정확하게 식별하는 거죠. Fruit flavored drinks요. 그 뭐죠? 과일 맛이 flavored니까 과일 맛이 나는 음료를 정확하게 식별하는 것이 어렵다고. 만약에 색깔이 틀리다면 이거죠.
예를 들어서 오렌지 음료인데 that is colored green이요. 녹색의 색깔이 되어 있는. 그죠? 녹색이 되어 있는데 이게 오렌지 음료래요. 예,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식별을 잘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이 문장으로 가면은 시각적 입력 정보가 어떻게 맛과 냄새를 우선할 수 있는가, 맛과 냄새보다 더 우위에 있는가, 더 위에 있는가는 참 놀랍다라고 했잖아요. 더 위에 있다는 거거든요. 우선하다는 거거든요. 놀랍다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색깔이 녹색인데 오렌지 드링크면 사람들이 잘 못한다는 거죠. 그 식별을, identify를 잘 못한다는 거죠. 오케이? 이해가시죠? 그리고 이제 be colored green 수동태인 거 잡아두시고 뭐뭐의 색깔이 나다 뭐 이런 뜻이죠. Perhaps even more striking is, 이건 도치 구문인데 여긴 여기가 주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와인을 taster, 와인을 와인 맛을 감정하는 사람들의 경험은 훨씬 더 놀랍다 이거죠. striking은 위에 나와 있는 그 surprising 요거랑 같은 의미로 보시면 돼요. 이거는 도치인데 사실 도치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냥 알고만 있어요. 외울 건 없습니다. One study of Bordeaux University students of wine and wine making 까지 하면 주어가 study, 동사가 revealed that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와인과 와인을 제조하는 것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생들에 대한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주었는데요. 그들은 선택했다. Tasting notes appropriate for red wine. 여기서 이제 tasting note는 시음표예요. 시음표. 그러니까 어떤 거를 먹었는지에 대한 기록을 말하는 거죠. Appropriate 적절한 for red wine. 레드 와인의 적절한 시음표. 이 appropriate는 형용사로서 tasting note를 꾸며주거든요. 이걸 선택했다. 예를 들면 such as prune and chocolate when they were given white wine colored with red dye. 자, 봐봐요. 마지막을 먼저 읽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dye라고 하는 것은 색소란 뜻이에요. 색소. 아니고 이게 염색하다는 뜻이거든요. dye가 염색하다. 그러니까 색소란 뜻이 있는 거고, 색소. 그러니까 빨간색 색소가 색소로 colored 뭐죠? 색이 칠해진 와인이죠. 여기는 that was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be동사 플러스 that. 오케이? 그러니까 빨간색 색소가 있는 색소의 색이 되어 있는 하얀색 와인을 when they were given, 그들이 받았을 때, 수동태 받았을 때 그들은 시음표에다가 이 빨간색 와인에 적절한 시음표를 꺼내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말이 어렵지만 그냥 빨간색은 화이트 와인인데 색깔만 색소를 써가지고 빨간색으로 바꾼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거를 빨간색으로 인식, 빨간색 와인으로 인식했다는 거죠. 레드 와인으로. 오케이?
Experienced 숙련된 이런 뜻이죠. 요거는 이제 동의어 좀 알아둘게. Skilled 요거랑요. Adept라는 단어 알아두세요. Adept, adept, skilled. 오케이? 숙련된 뉴질랜드 와인 전문가들은 similarly 마찬가지로 tricked into요. 요거는 이제 알아둘게. trick 이건 그냥 be tricked into. 여기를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했을 때 A가 속아서 B 하게 되다 이런 뜻. A가 속아서 B 하게 되다. 여기서는 expert가 A예요. 여기 thinking that 이 부분이 B가 됩니다. 그러면은 숙련된 어, 뉴질랜드의 와인 전문가들도 비슷하게 속아가지고 이렇게 생각했다 이거죠. 속아서 이렇게 생각한 거죠. 어떻게 생각했냐면 화이트 와인은 어, 화이트 와인, 차도네이 이런 거를 잘, 잘 모르니까 was 사실은 빨간색 와인이라고, 레드 와인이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화이트 와인을 레드 와인으로 사실상 생각했다. When it had been colored with a red dye. 이것이 빨간색 염료, 빨간색 색소로 색깔이 칠해졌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글에서, 이 글에서 하고 싶은 말은 이 말인 거예요. 시각적인 입력 정보가 맛과 냄새에 우선한다 이거예요. 우선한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맛과 냄새보다 더 우위에 있다. 시각적인 게. 전문가들조차도 하얀색 와인, 화이트 와인을 갖다가 빨간색으로 칠해놓으니까 빨간색 와인, 레드 와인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잡아두시면 되겠고 공부할 부분은 여기 이제 어법이랑 어휘 둘 다 중요하고 요거는 암기하라고 했고요. 여기도 중요하고 어법, 어휘 다 중요하네. 다 중요하네요. 제가 설명한 거 위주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어, 이십구 번 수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